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3단 채비, 직결 3단 채비입니다. 요즘 동해에서, 포항권에서 살오징어, 새끼, 화살촉 오징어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3단 채비를 해볼 예정입니다. 3단 채비도 직결, 도래 없이 바로 묶는 채비입니다. 직결이 아니죠. 가지채비인데 최대한 짧은 가지채비 해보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맨도래를 묶고요.
원래는 C가 0C가
맨도래는 적당히 자기가 좋아하는 방법대로 묶으면 됩니다.
0C에다가 저기 0C에다가 이렇게 많이 쏴가지고 걸어가.
그리고 묶어놓고요. 커터를 안 가져와서 나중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단차는 제일 위에 거는 단차를 그렇게 크게 줄 필요가 없죠. 로드를 들였을 때 로스가 생기니까. 제일 먼저 <clears throat> 이게 연결할 때 이렇게 절반을 접어줍니다. 접어서 바짝 잡고 잘 무는 색깔부터 위에 해주는 게 낫겠죠. 빨리빨리 위에 바늘을 물었을 때 회수를 하고 다시 넣을 수 있습니다. 절반을 접어서 구멍을 끼워줍니다. 이 줄을 짧게 접을수록 잘 끼워지거든요. 조명이 어두워서 이제 눈이 침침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미치겠네요.
이온이 있어, 이온이 있는데 너무 세다.
이거 왜 이리 안 들어가? 너무 막혔나?
나이론 5를 죽인다. 나이론 5를
이렇게 잡고
하면 멀리 나가.
구멍을 통과시키고, 자, 구멍에 손가락을 이렇게 넣고 한 바퀴
돈 높여.
두 바퀴만 살짝 걸쳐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당기면 아까 접었던 부분이 센터로 오게 줄을 약간 맞춰가면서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에 주둥이에 줄이 두 개가 다 턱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당겨줍니다. 보시면은 양쪽으로 요 홈 안에 줄이 두 줄이 다 들어가면 됩니다. 그 줄을 너무 굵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두 개를 겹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댓 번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요 가운데 구멍으로 통과시키고 당기면은 이렇게 되죠. 지금 이렇게 하면은 가지줄이 좀 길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할 때 이렇게 받쳐놓고 위로 밀면은 바짝 붙여서 이 부분에 지금 바짝 붙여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단차를 최대한 없애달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조금만 밑으로 당기면서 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5mm 정도만 꼭지를 줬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딱 5mm 정도 이렇게 가지채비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단차만큼 해서 줄을 접고 3단이니까 50cm만 하겠습니다. 요즘 대가 한 1.8m, 1.9m 그 이내니까 대를 들었을 때 한 번에 3단이라도 드롭봉이 되게 이렇게 해볼 예정입니다. 18 쭉까지 하면 한 2m 되겠네요. 그래서 한 손으로 번쩍 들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구멍에 넣어서 빼냅니다. 빼내고 어렵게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왼손으로 아예 이 줄을 기준을 잡고 있으면 됩니다. 이 줄을 안 놓고 그대로 잡고 당기면서 이렇게 한번 통과시키고 다시 돌려서 한 번 더 통과시킵니다.
뒤에 작품이 왼쪽 겁니다. 사장님, 전화번호 좀 적어주세요.
이렇게 두 번 통과시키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대로 당기면 거의 아까 접힌 부분이 센터로 옵니다.
그래서 눈에 걸리는 부분을 넘겨서 주둥이 바깥으로 넘겨주고 이 두 줄이 가운데로 들어가게, 홈 사이로 들어가게 한 다음에 바짝 당겨주면은 이렇게 홈 안에 줄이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짝 당겨주고 또 마찬가지입니다. 두 줄을 교차해서 이 줄을 그냥 교차하면은 올가미처럼 되죠. 이 줄을 다시 서로 교차시켜줍니다. 그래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이 팔이 벌리는 팔 간격이 약간 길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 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너무 길면은 이 간격이 너무 길어지겠죠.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가까운 데서 시작해서 어느 정도 자기가 조절하면 됩니다. 이렇게 조절할 때는 위로 밀어서 바짝 붙이고, 이쪽 줄이 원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으면은 왼쪽을 당기면은 왼쪽 이게 원이 줄어듭니다. 두 개가 적당하게 밸런스가 맞아지면은 이제 길이 조절을 해야겠죠. 바짝 붙여서 해달라 그랬으니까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살짝 당겨서 지금 3에서 5mm 정도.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채비가 이렇게 3단 채비가 완성이 되면은 이걸 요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해서 바로 쓰면 되는데, 미리 집에서 좀 준비를 해서 가져가려면은 이게 줄이 엉키고 번거롭죠. 그래서 3단 채비, 4단 채비 마찬가지로 이거를 이렇게 메이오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렇게 식각개 막기 스토카 8호, 식각개 막기 스토카 8호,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게 최대 길이가 240mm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 이런 게 여러 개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채비에다가 이걸 담아 놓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1번이죠. 먼저 낚싯대 쪽에 묶어야 될 거, 원줄 쪽에 묶어야 되는 거를 먼저 감습니다. 그래서 대충 요 위치에서 할 것 같으면 이렇게 되죠. 대충 첫 번째 도래를 어디에 하고, 그 다음에 스틱이 가운데쯤 오는 게 낫겠죠. 자, 가운데쯤 오게 처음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서 저까지, 이 위에까지 가도 되겠네요. 자, 여기서 반대편에서 걸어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게 이제 제일 마지막에 풀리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감아줍니다. 자, 이렇게 갔다가 이 줄이 하면 계속 감으면 이게 놀게 되겠죠. 그래서 이 줄을 감아주는 방법은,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줄이 감겨있는데 이게 놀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 줄이 잘 보이시려나요? 바늘에서 자, 보이죠? 자, 줄을 여기나 뭐 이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요리로 옵니다. 자, 그럼 바늘이 여기 있겠죠. 그럼 바늘보다 조금 멀리 위에 칸에, 자, 이 줄이 요 뒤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뒤에서 요걸 걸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줄을 바늘에 걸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걸어와야 되니까, 자, 뒤로 넘어가서 여기에 걸어줍니다. 여기에 걸고 이렇게 와서 바늘에다가 다시 걸어서 이쪽으로 줄이 갑니다. 이렇게 해서 다음 걸 또 걸었을 때, 자, 이 바늘이 여기 오죠. 이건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 앞에 칸에서 요리로 넘어와서 이 바늘을 걸고 다시 가죠.
수고하세요.
계속 비슷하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다시 걸어주고 이쪽으로 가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게 너덜너덜 안 하죠. 이렇게 수납을 해서 빈 거는 한쪽으로 몰아놓고, 좀 줄이 너덜너덜해서 그런데 여기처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죠. 간격을 좀 띄워서 몇 개만 이렇게 넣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 두 개 정도 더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수납해 가면은, 자, 가서 현장에서 이 채비를 써야겠다 그러면은 항상 저는 뽕돌 쪽을 먼저 풀 수 있게 제일 나중에 했죠. 그럼 자, 뽕돌 풀고 오면은 걸린 것만 풀어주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풀어주고 다시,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줄이 다 자유롭게 됐죠. 그 다음에 놔두고 다음 걸린 부분, 이 줄에 걸려 있죠. 바늘에서 풀어주고 벗겨주고, 자, 그러면은 이것도 바늘인데 다 자유스럽게 됐죠. 놔두고 그 다음에 또 차례대로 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자, 마지막에 낚싯대 원줄 쪽에 도래가 풀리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맨도래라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이 줄을 감아야 되니까 이쪽으로 걸어 당겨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걸어내면 됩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다음에
색깔 그래요.
이 위에서 걸어내면 되겠죠. 여기 걸어서 여기 걸어서 이렇게 감고 한 바퀴 오면은 자, 이렇게 됐죠. 아까하고 이제 처음에 시작한 칸이 틀리니까 줄이 점점 위로 갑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럼 다시 여기는 제일 마지막에 걸어서 걸고 그러면은 너덜너덜 안 하고 딱 붙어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쪽에 도래를 걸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간단하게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놓으면 됩니다.
저는 울산에 있는데 오늘 어제 미리 채비를 해놨고 또 가게 왔더니만 제품이 없었는데 입고가 돼서 한 개인가 두 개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 봐야겠다 싶어서 찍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